이야, 이거 뭐 그 흔들의자고 뭐 흔들의자. 이야, 재밌네. 이야, 뭐. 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프리미어 게이밍 체어인 노블체어의 이 제품은 현재 인터넷 최저가 사십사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콘 시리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게이밍 체어인 노블체어입니다. 우선 여러분, 이 노블체어란 브랜드가 아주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죠. 이 노블체어란 브랜드는 이제 독일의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한국에서 유통은 어디서 하냐? 아, 바로 여러분 그 컴스빌에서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여러분 드디어 컴스빌에서 이제 협찬을 받습니다. 컴스빌이란 보통 여러분 이런 게이밍 체어보다는 바로 저 오른쪽에 보이시는 놈 있죠. 바로 커세어 유통사로 아주 유명한 회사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저 커세어 천디를 보고 연락이 왔는지 모르겠지만 컴스빌에서 이 의자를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그럼 우선 이 노블체어란 브랜드 여러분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피스 체어 브랜드인 노블체어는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얻은 디자인과 최상급 가죽 소재, 우아한 패턴과 디테일한 stitching, 독일 특유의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European Hardware Award 이천십팔 gaming chair 부분을 수상한 고품격 프리미엄 게이밍 체어입니다. 노블체어의 라인업은 에픽, 아이콘, 히어로 총 세 가지를 출시했으며 제가 리뷰할 제품은 그 중간급의 가격면에서는 아이콘, 에픽, 히어로 이 순서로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콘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소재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집니다. 현재 제가 리뷰할 체어가 여러분 피유 가죽 제품이고 제일 저렴한 제품이 사십사만 원 정도고요. 그 다음 천연 가죽을 사용한 체어는 한 칠십육만 원 정도 합니다. 제일 비싼 제품은 나파 가죽을 사용한 제품인데 나파 가죽이 들어간 제품은 한 백십육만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의자치고는 상당히 비싼 편이긴 하죠. 저도 솔직히 여러분 이렇게 비싼 의자는 처음 써보긴 한데 저는 보통 이런 게이밍 의자보다는 뭐 타이탄 의자나 중형용 의자 그런 거를 보통 사용했습니다. 그건 솔직히 취향마다 조금 다른데 제가 게이밍 체어를 안 사용하는 이유는 뭐 이렇게 아주 비싼 제품은 안 써봤지만 보통 게이밍 체어는 조금 단단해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게이밍 체어가 조금 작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 덩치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좀 큰 뭐 중형용 의자 그런 걸 보통 사용하세요. 근데 여러분, 이 의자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야, 의자가 진짜로 큽니다. 그리고 저처럼 덩치가 있으신 분들도 딱 앉으시면 엄청나게 편하네요. 그리고 보통 의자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완제품으로 오는 게 아닙니다. 아주 큰 박스에 보통 분해된 상태로 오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별도의 장비 없이 구성품에 육각장치나 전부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조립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직접 조립해본 결과 이제 조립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혼자 조립을 할 수 있는데 보통 조립 시간이 제가 보기에 한 이십 분 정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성분이 혼자 조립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감이 있습니다. 왜냐면 게이밍 체어가 조금 무거운 편이기 때문에 여성분 혼자 하기엔 제가 보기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조립을 하실 거면 친구를 부르셔가지고 같이 하셔야 될 겁니다. 우선 바퀴는 육십 밀리미터 나일론 바퀴 다섯 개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거의 모든 게이밍 체어는 나일론 바퀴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특출나게 퀄리티가 좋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장시간 사용한다는 가정하에서 내구성에서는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겠습니다. 하단 우측에는 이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사용해서 의자 높이는 제가 보기에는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가 왔다 갔다 여러분들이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클래스 사 등급의 유압식 가스 스프링이 채택되었습니다. 하단 좌측에는 락킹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탄성 조절은 하단 중간에 있는 원통형 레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레버를 조이면 탄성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제 뒤로 의자를 제낄 때 아주 조금 이제 힘있게 제껴야 되고, 그 다음 탄성을 다 풀어버리면 거의 여러분 흔들의자처럼 이제 의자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건 사람 취향마다 조금 다를 수도 있겠어요. 근데 보통 이 락킹은 여러분 한 번만 세팅하면 거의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자를 이런 식으로 제껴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제 탄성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점이 뭐냐면 여러분, 이 의자는 뒤에 락킹을 할 때 한 번 딱 걸립니다. 한 번 걸리고 한 번 더 걸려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몸을 기울일 때 락킹을 할 때 여기서 한 번 걸립니다. 한 번 걸리고 힘을 주면 이렇게 한 번 더 걸려요. 여기서 힘을 한 번 더 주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말로는 설명하기 힘든데 아주 신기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물어보시기도 도대체 있고 없고 어떤 차이냐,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할 때 자세에서 차이가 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앞에 컴퓨터가 있다, 그 다음에 작업을 한다. 그럼 이제 이 락킹이 지금 맨 아래로 내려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타자를 치거나 업무를 봅니다. 근데 이 락킹을 제가 좀 더 뒤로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의자를 좀 뒤로 한 다음에 락킹을 고정시키죠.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 방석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 제 발이 이런 식으로 위에 경사면으로 올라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할 때 어떤 느낌이 나냐면 조금 누워서 한다는 느낌? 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락킹이 있고 없고 차이는 엄청나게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현재는 제가 탄성을 다 푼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뒤로 쭉 기대보면 이야, 이거 뭐 흔들의자고 뭐 흔들의자, 이야 재밌네, 이야 뭐 이런 식으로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각도를 딱 정하시고 밑에 레버가 있죠. 이 레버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딱 고정해주면 이제 딱 걸리기 때문에 이제 락킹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양쪽이 팔걸이를 보시면 이 팔걸이가 그 바로 포디 팔걸이입니다. 우선 이 팔걸이도 여러분들이 조립을 하셔야 되는데 팔걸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팔걸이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번거로운 점은 이 폭 조절을 렌치를 사용해서 조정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팔걸이 폭은 체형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만 설정을 하시면 따로 조정할 필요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팔걸이에 보시면 여러분 이런 식으로 또 레버가 달려 있습니다. 우선은 요 메뉴의 레버, 이 레버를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 여러분 꾹 누르신 다음에 이제 움직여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높낮이, 팔걸이 높낮이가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조절해 보시면 폭이 그렇게 많이 조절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한 요 정도, 한 이 정도 여러분들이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이제 포디 팔걸이는 제가 리뷰했던 제품 중에서는 한 이십만 원대 후반대, 아, 그 정도 제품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십만 원대 좀 저렴한 제품에는 당연히 이렇게 퀄리티 좋은 팔걸이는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의자 오른쪽에 보시면 등받이 조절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를 이런 식으로 여러분 위로 올리시고 뒤로 쫙 제끼시면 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 넘어가는 의자가 넘어갈 때 뭐 그렇게 불안해 보이지가 않아요. 측면에서 보시면 거의 여러분 누워있는 듯한 자세가 나와요. 왜냐하면 이 등받이 각도가 백삼십오 도지만 이제 럭킹까지 같이 뒤로 간 다음에 등받이까지 같이 이렇게 넘겨버리면 거의 누워있는 듯한, 야 진짜 침대보다 더 편합니다. 이 양쪽이 여러분 딱딱 잡아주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제 머리 쿠션이죠. 머리 쿠션까지 있고 그리고 또 아래쪽에는 등받이 쿠션까지 주기 때문에 이걸 딱 누워있으면 여러분 야 이런 식으로, 오, 이게 여러분 뒤로 의자가 자빠질 것 같은데 아, 자빠지진 않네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중형용 의자를 사용할 때는 좀 불편했던 점이 뭐냐면 중형 의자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럭킹이 없습니다. 그래서 뒤로 이렇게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누워서 쉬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뭐 침대 가서 쉬거나 그랬는데 이 의자 같은 경우는 제가 바로 작업을 하다 쉬고 싶다 그럼 바로 이런 식으로 누운 다음에 야 이렇게 발 쭉 펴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냥 자시면 됩니다. 어, 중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점이 제가 보기에는 아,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가 여러분 제가 보통 게이밍 체어 리뷰를 많이 했지만 이게 제일 커요. 제가 여러분 게이밍 체어를 사용 안 했던 이유는 이제 좀 작은 사용 안 했는데 이 의자는 엄청나게 큰 편입니다. 그걸 어떻게 판단하냐, 제가 여러분 보통 작업을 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지만 보통 이제 이 다리를 이 위에 올려놓고 보통 작업을 해요. 뭐 어떤 식이냐면 딱 저는 보통 이렇게 하고 컴퓨터 작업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리가 올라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게이밍 체어는 이 옆에 뭔가 올라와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리가 안 된다고 작아가지고. 근데 이 의자는 이런 식으로 팔걸이 조절할 수가 있고 이 팔걸이를 또 폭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앉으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한다 하더라도 전혀 불편 없이 야 좋네 <laughs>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구매를 하시면 헤어 쿠션이랑 등받이 쿠션을 이제 제공해 줍니다. 근데 이 쿠션은 제가 보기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데 쿠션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아요. 만져보시면 정말 맨들맨들하고 그 다음에 쿠션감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의자 중앙에 여러분 노블체어 마크가 저런 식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자를 여러분 얼핏 보면 슈퍼카의 의자를 그대로 뜯어가지고 이제 게이밍 체어로 만든 듯한 아, 그런 느낌을 줍니다. 저는 슈퍼카가 없지만 제 친구가 슈퍼카가 한 개가 있어요. 바로 그 독일에서 제일 유명한 에프사 있죠. 그 에프사에 제가 차를 한번 타봤는데 슈퍼카 시트가 총 두 종류가 있습니다. 뭐 버킷 시트도 있고 그 다음 현재 보이시는 이런 종류의 시트도 있어요. 그런데 버킷 시트는 너무 딱딱하다고 이제 보통 이렇게 생긴 시트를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앉아봤을 때 이 체어의 느낌이 거의 제가 보기엔 슈퍼카에 있는 그 레이싱 체어랑 거의 같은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인조가죽 중에서도 제일 퀄리티가 좋다는 바로 그 피유 인조가죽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인조가죽보다는 두께가 아주 두꺼운 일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해도 내구성 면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의자는 제가 여러분 한 이 년 동안 사용한 타이탄 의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가죽이 전부 다 벗겨지고 떨어졌죠. 왜 그러냐면 이 의자 같은 경우는 피브이씨 인조 가죽이에요. 그래서 두께가 아주 얇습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오래 사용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가죽이 찢어진다거나 떨어진다거나 보통 이런 식으로 됩니다. 하지만 노블체어 같은 경우에는 피유 인조 가죽이기 때문에 만져보시면 완벽하게 느낌이 아예 달라요. 얘 같은 경우에 만져보시면 아 진짜 가죽 같은 느낌이 나고, 이거 같은 경우에 만져보시면 조금 비닐? 어, 비닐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의자의 디자인이나 마감을 보시면 격자 무늬의 스티치가 여러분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바느질 마감이나 패턴 같은 상단 부분을 아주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보기에는 마감 면에서나 기능적인 면에서나 엄청나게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한 일주일 정도 그 정도 지금 현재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까 제 의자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저 의자가 여러분 거의 이제 못 쓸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의자를 한 개 살까 고민하고 있는 그 와중에 또 이 의자가 이러면서 저한테 협찬이 또 왔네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의자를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고 이제 백 점 만점의 점수를 준다고 하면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한 구십오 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딱히 단점이 없어요. 제가 느끼기에 아쉬운 점은 이 높낮이가 조금만 더 됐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그 정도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굳이 뭐 단점으로 꼽자고 한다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가격, 어, 가격이 진짜 상당히 비싼 편이에요. 저도 거의 삼십 년 넘게 살면서 이렇게 비싼 의자는 처음 써보긴 한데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죠. 비싼 데는 여러분 무조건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느끼기에는 당연히 중저가 제품들보다는 이제 마감 퀄리티는 이제 그런 게 엄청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 폭, 이 폭이 제가 보기에 일반적으로 일반 체어보다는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자를 앉았을 때 이제 쿠션감, 쿠션감도 제가 보기엔 야, 게이밍 체어 치고는 엄청나게 푹신푹신해요. 그렇다고 일반 타이탄 의자나 아니면 준용 의자보다는 당연히 쿠션감은 조금 떨어집니다. 그런데 게이밍 체어 치고는 제가 보기엔 쿠션감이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거는 뭐 저처럼 컴퓨터 앞에서 작업을 많이 한다던가 아니면 뭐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학생분들 같은 경우 있죠. 보통 일상 시간의 반을 책상 앞에서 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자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차라리 이 게이밍 의자에 살 바에 컴퓨터 사양을 좀 더 올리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뭐 십 대, 이십 대 분들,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도 어 차라리 의자보다는 컴퓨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저처럼 삼십 대, 사십 대 이런 식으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저런 것보다는 다들 아시죠? 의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남자는 뭐다? 아, 남자는 허리가 생명이다. 그렇기 때문에 의자가 여러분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게이밍 의자를 제가 일주일간 써보고 느낀 점이 뭐냐면 이 게이밍 의자는 여러분 딱 앉았을 때 자세가 딱 고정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딱 자세가 고정되어 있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제 락킹을 좀 더 뒤로 풀어가지고 누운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지만 보통 여러분 이런 의자를 사용하면 여러분 보통 자세가 전부 다 꼬입니다. 어떻게 꼬이냐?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데 뒤에 받치, 받쳐주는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점점점 뒤로 넘어가. 그러다 보면 또 의자 폭이 크죠. 그래서 나중에는 보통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요. 그래서 당연히 이런 식으로 컴퓨터를 하면 당연히 허리 안 좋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큰 의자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세 교정 및 여러분들의 허리를 위해서라도 의자가 비싸더라도 조금 좋은 걸 사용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의자는 제가 앞으로 계속 사용할 건데 제가 느끼기에는 저한테는 거의 인생 의자가 아닌가, 아, 그 정도는 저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의자는 제가 거의 한 이 년 사용했죠. 근데 이 의자는 제가 느끼기에는 한 오 년? 아, 십 년 그 정도 사용도 끄떡 없을 것 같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뭐 이 정도면 뭐 흔들의자구만. 이야, 그 인생 의자네. 이야, 이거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볼까? 몸에 좋은 거. 야, 이 잠이 오는데 한숨 우선 자고 일을 해야겠네.